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업데이트한 최신 뉴스입니다. KIA 타이거즈의 힘찬 타자 유망주 변우혁에 대한 이범호 감독의 엄중한 충고가 있었다. 초구부터 공격적으로 방망이를 휘둘러야 한다는 것이 감독의 당부였다. 변우혁은 올해 오월 십이일 더블헤더 특별 엔트리로 일 군에 데뷔한 뒤 이십오일 정식 콜업되었다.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광주 두산 베어스전에서 선발로 출전해 연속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자신감을 높였다. 그러나 유월 들어 선발 기회가 줄어들면서 칠 타수 일 안타에 그쳤다. 특히 유월 칠일 잠실 두산전에서 구 회 초 일 사 일, 이 루와 십일 회 초 이 사 일, 이 루 기회에서 각각 삼 루수 병살타와 삼진으로 물러나 아쉬움을 삼켰다. 구 회 초 초구 백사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 속구를 치지 못한 뒤 이 구째 백삼십구 킬로미터 퍼 아워 슬라이더를 치며 병살타를 내준 장면이 가장 아팠다. 이범호 감독은 구 회 초 초구 속구를 치지 못한 변우혁의 장면을 날카롭게 지적했다. 감독은 우혁이가 초구 전곡 속구를 왜 치지 않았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다. 초구부터 방망이를 휘두르는 과감함이 필요하다. 그런 자세가 부족했다는 건 선수로서 아쉬운 부분이라고 바라봤다. 이어 초구에 스윙을 내고 이 구째에 병살타를 쳤다면 문제가 없었을 것이라며 초구 속구를 치지 않아 어려운 코스로 왔나 싶었는데 전곡이었다. 이런 모습에 타석 경험 부족이 느껴진다고 지적했다. 그는 불리한 카운트에서 타자들은 안타에 집중함으로 병살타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병살타보다 초구를 치지 않은 게 감독으로서 너무 아쉽다. 앞으로 더 공격적인 타격을 보여주길 바란다고 강조했다. 이우성의 출산 휴가 복고와 함께 변우혁은 다시 벤치로 돌아왔다. 구일 경기에서 팔 회 말 대수비로 출전한 변우혁은 구 회 초 타석에 섰지만 초구 백이십칠 킬로미터 퍼 아워 슬라이더의 헛스윙 후 이 구째 백사십 킬로미터 퍼 아워 속구를 좌익수 뜬공으로 물러났다. 이제 변우혁은 제한된 기회 속에서 이범호 감독의 눈에 들어야 하는 어려운 과제를 안게 되었다. 거포 유망주 육성은 구단의 가장 어려운 프로젝트 중 하나다. 기아는 올 시즌 우승 최적기라는 평가를 받으며 선두권 경쟁을 벌이고 있어 로스터 운용에 여유가 없는 상황이다. 변우혁에게 출전 기회를 보장하며 육성에 집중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다.
변우혁이 감독의 지적을 개선하고 제한된 기회에서 진가를 보여줄 수 있을지 주목된다. 변우혁에 대한 이범호 감독의 쓴소리는 팀 내에서 젊은 선수들에게 더 큰 자극제가 될 수 있습니다. 감독이 직접 선수에게 개선점을 지적하고 기대를 나타내는 것은 선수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변우혁은 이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 더욱 집중해야 할 시기입니다. 현재 KIA 타이거즈는 선두권 경쟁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출전 기회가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변우혁은 주어진 기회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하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감독의 지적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초구부터 과감하게 공을 노리는 공격적인 타격을 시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젊은 선수들이 큰 무대에서 실수를 하면 쉽게 위축될 수 있습니다. 변우혁은 이런 상황에서 멘탈을 잘 관리하고 다음 기회를 준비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감독의 비판을 성장의 밑거름으로 삼아 더 강한 선수로 거듭나기를 기대합니다. 변우혁은 이호성 등 다른 선수들과의 경쟁 속에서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해야 합니다. 이는 그에게 큰 도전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더 높은 수준의 플레이를 끌어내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경쟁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를 통해 더욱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변우혁은 감독이 지적한 부분을 기술적으로 보완해야 합니다. 타격 연습에서 초구 공략에 대한 훈련을 강화하고 다양한 구질에 대한 대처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이를 통해 타석에서 더 자신감 있게 공을 노릴 수 있을 것입니다. 팬들은 변우혁의 잠재력을 알고 있으며 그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변우혁은 더 노력하고 매 경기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팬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될 수 있으므로 이를 동기부여로 삼아 앞으로의 경기에 임하기 바랍니다. 변우혁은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성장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현재의 어려움을 극복하며 더 나은 선수가 되기 위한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범호 감독의 조언을 바탕으로 꾸준한 연습과 경기 출전을 통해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기를 기대합니다. 여기 변우혁을 응원하는 팬들의 다양한 댓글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변우혁 선수, 감독님의 조언을 듣고 더 강해질 거라고 믿어요. 초구부터 과감하게 공격하는 모습을 기대할게요. 힘내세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도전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어요. 변우혁 화이팅! 변우혁 선수, 잠재력이 정말 크다고 생각해요. 지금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우리 팀의 미래인 변우혁. 이번 시즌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고 꼭 주전으로 자리 잡기를 바랍니다. 응원할게요. 변우혁, 첫 일 군 경기에서 멀티히트를 기록한 것처럼 앞으로도 멋진 플레이를 기대할게요. 계속 파이팅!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그 후에 어떻게 이겨내느냐죠. 변우혁 선수, 다음 기회에 멋진 모습 보여주세요. 변우혁, 팀이 필요한 순간에 중요한 역할을 해주길 기대합니다. 감독님의 조언을 잘 받아들여서 더 성장하세요. 변우혁 선수, 잠깐의 좌절은 도약의 발판이 될 수 있어요. 앞으로 더 멋진 타격 보여줄 거라고 믿어요. 화이팅! 초구를 놓친 건 아쉽지만 앞으로 더 집중하면 기회는 꼭 올 거예요. 변우혁 선수, 힘내세요. 변우혁 선수, 지금의 경험이 큰 자산이 될 거예요. 꾸준히 노력해서 팀의 중요한 선수가 되길 바랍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변우혁, 우리는 항상 당신을 응원해요. 감독님의 기대에 부응해서 더 좋은 성적 거두길 바래요. 파이팅! 변우혁 선수, 꾸준한 연습과 노력으로 더 큰 선수가 되길 기대합니다. 우리는 항상 당신의 팬입니다. 변우혁, 기회는 계속 올 거예요. 그때마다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주세요. 기아 팬들은 항상 응원합니다. 힘든 시간도 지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변우혁 선수, 믿고 응원합니다. 화이팅! 변우혁 선수, 지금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더 강한 선수로 성장하길 바랍니다. 우리는 항상 당신과 함께해요. 이와 같은 팬들의 응원이 변우혁 선수에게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뉴스레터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피드백이 있으면 아래 댓글 섹션에서 공유해주세요. 채널 좋아요와 구독으로 새롭고 흥미로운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